러닝을 시작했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꾸준히 달리면서 부상도 피하는 러닝 꿀팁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 너무 빠르지 않게 자신의 속도를 찾으세요. 러닝을 처음 시작할 때 가장 흔한 실수는 무리하게 빨리 뛰는 거예요. 과도한 러닝은 관절과 근육에 무리를 주고 오히려 달리기를 포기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자신의 속도를 찾는 게 중요한데요. 옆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천천히 달리는 페이스가 적당합니다. 2. 러닝화 무조건 편안한 걸로. 신발이 맞지 않으면 발 통증뿐만 아니라 발톱 손상, 무릎 통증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쿠션감이 있는 신발을 선택해 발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3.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 반드시 하세요. 러닝 전에 준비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이 경직되고 러닝 후에 정리 운동을 생략하면 피로가 쌓여요. 부상으로 러닝을 중단하는 것만큼 좌절스러운 일은 없죠. 근육이 긴장된 상태에서 바로 달리면 부상 위험이 크게 늘어납니다. 러닝 전에 10분 정도 다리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끝난 후에도 반드시 정리 운동을 통해 몸을 풀어주는 게 중요해요. 오늘 알려드린 3가지 팁을 기억하면서 꾸준히 이어가면 부상 없이 건강한 러너로 거듭날 수 있을 거예요.